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사십구 장 찬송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오백삼십육 면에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벧엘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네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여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여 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가 좀 살펴보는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과정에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이 백성들의 신앙적인 문제로 남유다 왕국의 마음을 빼앗길까봐 하나님을 대체하는 우상 숭배를 대대적으로 정착시키는 그런 과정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단과 베델 두 곳에 제단에 세우고 또 산당들을 세워서 있는 곳에도 쉽게 우상을 섬기게 했습니다. 레위 사람이 아닌 보통 사람들로 제사장을 삼고 또 절기의 날짜까지 바꾸어서 율법을 변개시키고 또 자기가 직접 우상의 제단에 분향하는 일들을 본을 보이면서 그 일에 동참하도록 했죠. 이렇게 해서 여로보암은 유다로부터 완전히 독립되어서 왕권을 강화하는 작업이 순탄하게 진행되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매우 악한 일이었고 결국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어서 심판을 예고하게 됩니다. 그것은 여로보암의 잘못으로 앞으로 삼백 년 후에 어떤 심판이 임할 것인가를 선포하는 일이었죠. 그래서 제단이 갈라지고 재가 쏟아지는 징조를 보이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확실하게 임할 것을 어, 이야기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여기에 불만을 품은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사람을 붙잡으라고 손을 펴서 가르칠 때 하나님께서 그 손을 마르게 하는 그런 징조를 보이게 되죠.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서 그 손을 다시 펴게 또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자, 이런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진행이 됩니다. 오늘 본문을 단락별로 좀 구분을 해봅니다. 먼저 일 절, 이 절은 북 이스라엘을 향해서 남쪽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 이 베델의 제단에서 분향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게 됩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종에 대해서 체포를 하려고 할 때 여로보암의 손이 마르게도 했다가 다시 또 펴지기도 하는 징조를 보여주십니다. 세 번째는 이러한 과정을 보면서 왕은 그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곁에 어용 선지자로 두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의 호의를 거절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대로 돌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단락별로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베델 제단에서 분향하는 여로보암에게 심판을 예언하는 장면입니다.
여로보암은 얼떨결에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운영할 만한 국정 철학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게 만들고 혼합주의로 가짜 하나님을 섬기게 만들었죠. 그래서 일 절에 보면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그랬습니다. 그 당시 영적인 상황이 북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선지자조차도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남왕국 유다에 있는 선지자를 여로보암이 있는 북이스라엘로 파송을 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계속 보면 이 선지자는 이름은 드러나 있지 않지만 하나님 말씀에 대단히 순종한 용기 있는 선지자였음을 보게 됩니다. 이 선지자가 사실 여로보암에게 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죽음을 무릅쓰고 올라온 것입니다. 선지자가 베델에 이르렀을 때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에서 우상에게 분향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본 하나님의 사람이 이 절에 보면 그 제단을 향해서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어, 제단아 제단아 외치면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다. 그러면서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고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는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이 심판의 메시지는 앞으로 삼백 년 후에 이루어집니다. 다윗의 집의 요시야는 남왕국 유다의 요시야 왕을 의미합니다. 그가 베델의 단과 산당을 불사르고 묘실에 있는 해골을 가져다가 그 단 위에 불살랐다고 열왕기하 이십 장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그런데 이 심판을 들을 때 태도가 또 문제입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 여로보암의 잘못으로 인한 하나님의 징조가 나타나는데 삼 절에 보면 이 예언은 이제 삼백 년 후에 일어날 징조이지만 거기에 대한 징조로 제단이 갈라지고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이러한 심판의 예언과 징조에 대한 예언은 여로보암이 지금까지 해왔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우상숭배와 혼합주의를 했던 정책들의 찬물을 끼얹는 것과 같은 일이었죠. 기껏 만들어놨는데 그 제단이 갈라지고 재가 쏟아진다 하니까 기분이 나빴던 겁니다. 또 화가 난 여로보암은 사 절에 보면 선지자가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손을 펴서 선지자를 가리키면서 그를 잡아라 이렇게 체포 명령을 발동합니다. 근데 이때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일어납니다. 선지자를 가리켰던 그 편 손이 말라서 다시 거두지 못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의 손을 마비시켜 버린 거죠.
이것은 여로보암의 행한 악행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싫어하시는 것인가를 보여주는 동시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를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예고하신 대로 징조가 나타나는데 곧 제단이 갈라지고 재가 제단에서 쏟아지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의 행위를 악하게 보시고 진노하신 것이고 앞으로 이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심판으로 나타날 것을 확증하는 표시였습니다. 자기 손이 마비돼서 움직이지 못하게 되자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갑자기 부탁하는 태도로 공손히 나옵니다. 육 절에 보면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여로보암이 기도를 부탁한 것은 뭐 그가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켰다거나 믿음을 회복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단지 자기의 생겨난 이 손의 문제를 고침받기 위함이었죠. 그래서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지도 않고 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을 성하게 기도하라라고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배반해서 우상을 만들고 백성들에게도 이 우상을 강요한 여로보암이 쉽게 회개하고 돌아올 수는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그러자 또 왕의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전과 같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로보암은 불구가 되었던 손이 선지자의 기도로 다시 회복되게 되었을 때 사실 그때가 결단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자신의 잘못도 깨닫고 하나님의 그 기적도 체험하게 되었고 그때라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왔어야만 했습니다. 처음에 불안한 마음에 어쩔 수 없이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금송아지도 만들고 우상숭배를 퍼뜨리기도 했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을 들었다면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비록 이러한 결단이 자기가 만든 우상을 스스로 없애버리는, 그래서 위신을 깎이고 실수와 실패를 인정하는 모양이 된다 할지라도, 자기의 정치적인 입지가 좁아진다 할지라도 그때 하나님께가 돌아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던 것이죠. 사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 그것을 인정하고 돌이키는 것이 가장 먼 길처럼 돌아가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것이 가장 빨리 가는 지름길이 되는 좋은 길이라는 겁니다.
이런 징조를 경험하고 난 후에 여전히 여로보암은 인간적인 술수를 씁니다. 세 번째 단락을 보면 그 하나님의 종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를 붙들어 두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왕의 호의를 거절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칠 절을 보면 능력을 행한 하나님의 사람에게 회유와 협상을 합니다. 그래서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그랬습니다. 여로보암 생각에는 이러한 능력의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자기와 가까이 하고 자기 집에서 쉬게 될 때 여러모로 자기에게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한 겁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나와 가까이 있다 라는 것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정통성 문제나 신앙적인 문제를 해소할 수 있다고 본 것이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한 사람이다, 이렇게 홍보하고 사람들에게 비춰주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왕의 제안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팔 절에 보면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않겠습니다. 그랬습니다. 어쩌면 왕이 자기의 손 마른 것을 고쳐준 대가로 예물을 준다고 했다면 시시한 것을 주지는 않았을 겁니다. 아마 대단한 것을 주었을 것이고 웬만하면 마음이 움직일 만한 혹한 제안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왕의 집에 절반을 준다 할지라도 나는 그 집에 가지 않겠습니다. 왕이 나에게 어떤 산해진미를 준다 할지라도 나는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당신과는 아예 상종을 안 하겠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그 이유를 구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당시에 함께 식사를 한다는 것은 친밀하게 교제하는 것을 의미했고 우호를 나타내는 표시였습니다. 하나님은 미리 이 하나님의 사람을 여로보암에게 보내면서 여로보암과 그 어떠한 교제도 하지 말고 가까이 하지 말라고 경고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심지어는 혹시 회유를 당할지 모르니까 왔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고 전혀 다른 길로 돌아가서 다른 사람을 만날 가능성조차 남겨두지 말고 돌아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자기가 베델로 올라왔던 그 길로 되돌아가지 않고 다른 길로 되돌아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이 사람이 보여주게 되죠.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죽음을 무릅쓰고 가야 하고, 또 함께 하지 마라 그러면 일확천금이 쏟아진다 할지라도 그것을 끊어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자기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보냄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성경에 나타난 사람이 이름조차 드러나지 않은 무명의 선지자였지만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눈앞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아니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로보암은 끝까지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의 위기를 타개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생명의 위협이 있어도 순종하여 갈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끊어버려라 하면 일확천금이 쏟아져도 그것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멀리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에 하나님 말씀대로만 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라 명하시면 가고 멈추라 그러면 멈추는 그런 말씀의 순종함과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